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일 단으로 지금 low L one 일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엘 원이면 차가 자 엄청 그 알피엠 올라가면서 차가 나가지 않습니다. 왜냐면 일 단까지밖에 안 돼요, 변속이. 여기서 하기 위해서는 자 엘 이, 삼 이렇게 변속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엘 삼 단이면은 지금 엘 삼으로 되어 있죠. 엘 삼이면 뭐다? 삼 단까지만 된다. 삼 단까지만. 엘 삼이면 삼 단까지만 변속이 됩니다. 엘 원이면 엘 일 단까지만 안 되고 일 단까지만 변속이 되고요. 그래서 수동 변속 엘 원, 투, 쓰리 이거 참고하십시오.